아, 최근에 그런 막 우리가 막 있었던 일들 막 이런 거 막 보는데 사나가 우리 막 데뷔 초반 때 막 사나 뭐 데이트 뭐 이게 그거 했었잖아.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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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영상을 보는데 너무 웃긴 거야. 와, 우리가 진짜 이런 것도 했구나.
데이트보이 처음 거 뭐 했지, 나?
간장게장 아니야? 그때 처음 아닌가?
아, 맞아.
나는 사나는 그거가 레전드야. 그게 제일 웃겨.
혈액형 말한 거?
아니 그
뭔데?
할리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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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갈리래. 미안하다.
혈액형이 뭐야?
할리퀸.
할리갈리가 뭐?
할리갈리 어떡해.
할리갈리 했지.
야, 이거 진짜 나연 언니랑 지효 있었으면 진짜 완전 놀렸겠다.
완전 놀렸겠지. 완전 놀렸을 거야 진짜. 우리 둘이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그냥 진짜 나연 언니랑 지효 있었으면 진짜 큰일이야.
진짜. 이거는 진짜 한 일주일 각이야, 진짜.
<laughs> 진짜 정연이 진짜 대단하다.
뭐라고? 아까 뭐 했다고?
그러니까 트릭앤트루.
아, 트레인저.
아, 트릭앤트루에서 이거.
이거? 이거.
아, 영상 찾아보면 안 돼. 아니, 내 핸드폰인 줄 알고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했는데 없었어.
아, 저 너무 웃겨.
이게 이 지금 V하고 있는 핸드폰이네, 핸드폰인데.
음.
너무 웃겨. 우리 셋이서 마피아 해볼까?
내가 해볼게.
뭐가?
너네가 맞추는 거야.
알았어.
우리 둘이?
응.
알았어.
오케이.
마피아를 고르겠습니다. 네, 경찰을 뽑겠습니다. 네, 의사를 뽑겠습니다. 아침 밝았습니다. 자, 추리해보세요.
너야.
정연이지. <laughs> 아 진짜.
아이씨.
바로 정연이야. 왜나?
어. 왜 나?
나는 아니니까. 아니면 정연이밖에 없지. 아니면 사나일 수도 있지.
응. 나 아니야.
정연이거든?
나 아니야.
나 아니잖아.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laughs> 너야? 걸렸어.
어, 걸려! 걸릴 게 뭐가 있다고.
걸렸어, 너야. 너야.
너 지금 말할 수 없는 상황이지?
<laughs> 누가 한 명 나. 응.
사회.
알겠다. 사나 아무도 안 뽑았지. 아무도 안 뽑았지?
뭐뭐래.
아무도 안 뽑았지, 사나야.
뭐뭐잖아.
우리 이기자, 정연아.
어, 아무도 안 뽑았어?
사나한테 이기자. 사회자한테 이기자. 아무도 경찰도 의사도 마피아도 아무것도 안 뽑았어. 내 생각에 나는 똑똑해, 사실.
진짜? 내가 경찰 의사인데 넌 안 똑똑해?
그걸 어떻게 해. 너가 마피아, 내가 경찰 의사니까.
몰래 나 아니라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기자고.
내가 경찰 의사니까 못 이겨.
이기자고.
아, 근데 이거 이길 수가 없네? 서로 이렇게 지목하면은 그래 알아서 나 죽여 할 때까지 안 끝나는 거잖아. 그렇게 하는 걸 기다려야 되는구나.
응, 기다려야지.
그러게.
희생해 빨리.
뭘 희생해? 내가 마피아가 아닌데 왜 희생해야 되는데?
마피아네.
어이가 없네. 어.
마피아를 죽였습니까? 예.
없다니까? 아니 정연아 나를 믿어. 사나를 믿어. 나를 믿어.
둘 다 안 믿어.
그래. 저 믿지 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자한테 이겨야지. 마피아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지금.
오케이. 시작.
마피아네.
마피아는?
성격 똑같은 거 빨리 결과가 나와야 나 말할 수 있단 말이야.
아니야, 결과 끝났어.
뭔데?
모모야.
응, 정연이었어.
안 끝났잖아.
<laughs> 나였어, 나였어.
나였거든.
뭘 마피아 너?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우리 둘 이렇게 힘이 합치면 된다고.
알았어.
그래서 내가 이긴 거야 결국?
응, 네가 이겼어.
어, 아, 너 이겼어.
<laughs> 고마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